알리9월특가 스마트워치 추천! 최대 92% 할인! 여러분, 무려 92% 할인된 화웨이 GT5 Pro, 이젠 놓치지 마세요. 비싼 스마트워치 때문에 망설이셨거나 중요한 전화, 알림을 놓칠까봐 불안하셨다면 이제 걱정은 그만하셔도 좋습니다. 최대 92% 할인 가격의 화웨이 GT5 Pro 스마트워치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선명한 HD AMOLED 스크린과 강력한 블루투스 통화로 주머니 속 전화도 놓치지 않고 심박수, GPS 모션 궤도 등 건강관리까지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실제 사용자분께서는 이 시계 덕분에 주머니 속 전화도 놓치지 않고 배터리도 오래가서 너무 만족해요. 이제 중요한 연락은 다 받을 수 있게 됐어요 라며 극찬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92% 할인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여러분, 이제 건강관리는 손목 위에서 완벽하게 해보세요. 매번 병원 갈 필요 없이 내 몸 상태를 정확히 알고 싶으셨죠? 복잡한 건강관리에 지치셨을 겁니다. 여기 2025년형 남성용 스마트워치가 ECG, 혈압, 혈액산소는 물론 혁신적인 요산 측정 기능까지 탑재했습니다. 이 모든 걸 손목 위에서 간편하게 관리하고 블루투스 통화로 편리함까지 더해 건강관리가 정말 쉬워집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면 혈압 측정 기능이 기대 이상으로 정확하다는 평이 많고요. 내 몸의 변화를 손쉽게 파악할 수 있다는 점에 많은 분들이 감탄하고 계십니다. 손목 위 작은 주치, 지금 바로 경험하시고 건강한 삶을 시작해보세요. 손목 위 우주, 이제 여러분의 탐험이 시작됩니다. 혹시 평범한 스마트워치에 질리셨거나 나만의 특별한 디자인을 찾고 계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화웨이 워치 4 프로 우주 탐험 에디션으로 차원이 다른 경험을 직접 만나보시죠. 독창적인 우주 테마 디자인은 물론 블루투스 통화, GPS, 심박수 측정 등 최첨단 기능으로 여러분의 일상을 특별하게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 평범함을 넘어선 여러분만의 탐험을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은 디자인이 너무 독특하고 예뻐서 시선 강탈이에요. 통화 기능부터 건강관리까지 정말 스마트한 동반자입니다. 라고 극찬하고 계시죠? 최대 87% 할인! 화웨이 워치 4 프로로 손목에 우주를 선물해보세요.